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환자분들이나 제 주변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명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그 이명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자주 하시는 질문들만 모아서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하이맵의원.
원장님, 먼저 본격적인 질문을 드리기 전에 가정의학과 선생님이 이명치료 및 연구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 조심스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시작은 정말 우연이었습니다. 제가 기능의학 치료를 하기 때문에 다양한 난치성 질환을 가진 환자들이 내원했는데 이 환자들이 각기 다른 증상을 치료하러 내원했는데 이명 증상도 가지신 분들이 많으셨나 봐요. 이 환자분들이 자신의 이명 증상이 좋아졌다는 것을 카페나 네이버 지식인에 글로서 올리면서 어느 순간 병원에 이명 환자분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린 글 중에 이런 글이 있더군요. 이명 환자분들로 병원이 가득 차게 되고 그 환자분들을 좁은 공간에서 치료하기가 힘들어서 판교에서 교대역으로까지 이전하게 됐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이명이 생기게 된 원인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예.
도대체 원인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이명은 영어로 tinnitus인데요. 딸랑거리는 종처럼 울린다라는 뜻의 라틴어 티나이어에서 유래했습니다. 역사적으로는 베토벤, 찰스 다윈, 잔다르크, 미켈란젤로 등의 유명한 인물들도 이명으로 고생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이명의 역사는 아주 오래됐지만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학자들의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명의 확실한 원인을 알아내지도 못했고 완전한 치료제를 개발하지도 못하고 있어요. 눈부시게 발전한 의학이 이명의 치료에 대한 명확한 해법을 제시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귀에서 들리는 소리, 이명의 원인이 귀나 뇌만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 시스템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점점 더 세분화되고 전문화되는 방향으로 의학이 발전해 오다 보니 이명의 치료 또한 그저 없애야 되는 소리로 접근해서 증상을 없애기 위한 약물이나 소리에 대한 처방만 존재할 뿐 이명을 앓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없었습니다. 우리 하이맵 의원에서는 이명을 일으키는 원인을 염증, 뇌 기능의 불균형, 대사의 이상, 호르몬의 불균형, 독소와 중금속 중독 5가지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명으로 내원해서 검사를 한 환자들의 숫자가 3만 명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검사를 해보면 이명의 원인은 이명을 앓고 있는 환자 개개인마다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주변에 보니까 아이가 어린데도 이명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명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는 건가요?
네. 이명으로 하이맵 의원을 내원한 환자 중 가장 어린 환자는 11세였습니다. 이명으로 내원하는 10대, 20대 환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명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부모가 이명을 앓았는데 딸이나 아들이 이명으로 내원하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이명의 소리는 보통 어떤 식으로 나뉘게 되나요? 정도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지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그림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이명은 크게 객관적인 이명과 주관적인 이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객관적 이명은 청진기로 이도나 그 주변 구조를 청진하는 동안 의사도 들을 수 있는 소리인데요. 귀 주변의 혈관의 이상, 이소골, 근육의 이상, 구개 거근의 이상, 악관절 질환 등이 원인입니다. 주관적인 이명은 객관적인 이명보다 훨씬 더 흔하지만 그 원인은 일부만 밝힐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발생 기전은 몇 가지 가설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소리를 전달하는 말초 청각기관에서 이명이 시작될 수 있지만 지속적인 주관적 이명은 청각계 신호 없이도 중추신경계의 신경활성과 관련이 있다라는 의견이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소리를 듣는 데 관여하는 여덟 번째 대신경, 전정와우신경을 절단해도 주관적인 이명이 없어지지 않더라라는 보고가 있다는 것을 감안할 때 여러 수준에서 청각의 경로와 비청각적인 경로를 모두 포함하는 중추기전이 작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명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에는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그냥 딱 여쭤볼게요. 치료가 가능한 건가요?
가능합니다. 이명의 원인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이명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명의 원인에 따라서 어떤 환자분은 2회나 3회 정도의 치료만으로도 이명이 사라지기도 하고 어떤 분은 6개월 이상의 치료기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원인들이 꼬여있는 환자분일수록 이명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이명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불면, 우울, 불안, 자가면역성 질환, 고지혈증이나 당뇨 등이 같이 개선됩니다.
이명 증상이 보일 때 주의해야 될 사항들 원장님 좀 알려주세요.
네. 이명은 내 몸이 보내는 위기 신호입니다. 가끔씩 이 하는 이명 소리가 들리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대부분 무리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일 건데요. 주의하라는 사인을 내 몸이 보낼 때 본인이 생활하는 시스템을 다시 살펴서 과로하게 되는 이유를 없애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조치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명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도움이 되거나 개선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한 가지만 꼽으라면 잘 자는 것입니다. 잘 자고 난 다음 날은 이명이 훨씬 약해지는 것을 많이 경험해요. 저희 채널에서 잘 자기 위한 방법에 대한 다양한 동영상들이 있으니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많은 환자분들께서 이명에 관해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만 간략히 모아 오늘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쪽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이웃집닥터 패밀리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맵의원.